안녕하세요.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건강운, 부부관계, 이동, 재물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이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정보와 행운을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댓글로 소망을 적어주시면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 성격이 웬만큼은 다 드러난다 싶으시겠지만 그 속엔 여전히 주변 사람들이 모르는 아주 깊고 단단한 내면이 숨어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외윤외강, 말 그대로 겉은 부드럽고 신중한데 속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 강단이 자리하고 계십니다. 살다 보면 사람들은 큰 소리 내는 이들을 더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조용한 이들이 훨씬 강해요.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이 딱 그래요. 표정은 차분하고 말수는 적더라도 속으로는 이미 열 번 백 번 생각 끝에 결정을 내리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단 한 번 마음을 정하면 어떤 일이든 끝까지 밀어붙이는 끈기가 대단하시죠. 그리고 하나 더, 눈치가 아주 빠르세요. 사람 마음을 읽는데 탁월하신데 이게 사회에서도 집안에서도 굉장한 장점이 됩니다. 다만 그 민감한 감각이 때때로 본인을 힘들게 만들기도 해요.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했을까? 저 말의 속뜻은 뭘까 생각하다 보면 혼자 속상해지실 때도 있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만큼 관계에 신중하고 배려심이 깊으신 거니까 자책은 마시고요. 또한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은 자존심이 강한 편이에요. 이건 나쁜 게 아니라 자기 원칙과 신념이 분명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타인에게 함부로 기대거나 쉽게 드러내는 일이 없죠. 누군가에게 신뢰를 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한번 마음 열고 다가오는 사람은 끝까지 품고 도와주려는 모습도 많이 보여요. 그리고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은 내 사람과 그냥 사람을 굉장히 정확히 구분하세요. 마음을 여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내 편이라고 생각하면 끝까지 챙깁니다. 반대로 믿음이 깨지는 순간엔 미련도 없이 관계를 정리하시는 분들도 많죠. 이건 자기 보호 본능이 강한 분들일수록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특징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약하자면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의 성격은 신중하고 예리하면서도 따뜻하고 깊은 배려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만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거나 감정을 억누르지는 않으셨으면 해요. 이미 충분히 잘해오셨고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그 고요한 내면의 힘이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불러올 거예요.
이제 남은 건 그 기운을 믿고 한 걸음씩 내딛는 것뿐입니다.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 칠월은 내 안의 흐름을 정돈하고 바깥의 기회를 잡는 달이 될 것 같아요. 몸과 마음이 조용히 안정을 찾으면서도 그 틈을 타서 온 좋은 인연이나 재물의 기회가 슬그머니 고개를 들 수 있는 시기예요. 조심해야 할 일도 간간이 있지만 평소에 예리한 감각과 신중한 성격 덕분에 잘 피해가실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무리하지 않아도 좋은 일이 천천히 다가오는 달이라 오히려 여유롭게 한 템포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 여러분들, 건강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까요? 사실 지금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바로 건강입니다. 젊을 땐 몰랐는데 이제는 날씨만 조금 바뀌어도 관절이 먼저 신호를 보내죠. 특히 우리 뱀띠분들은 체질적으로 예민하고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 몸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참 예방이 중요하단 말이죠. 칠월 들어서면서 날도 덥고 습도 올라가면서 땀이 많이 나고 혈압이 출렁출렁하는 시기예요. 특히 심혈관 쪽이 약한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째, 심혈관 문제입니다. 평소에 혈압이 있으신 분들 혹은 가족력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갑자기 더워지는 날씨에 찬물 한 잔 벌컥 마셨다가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뒷목이 뻐근해지는 느낌이 드신다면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괜찮겠지? 하고 넘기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리고 혹시 술 좋아하시는 분들 칠월에는 특히 절제하셔야 합니다. 한두 잔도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둘째, 발목과 무릎입니다. 무리하게 걸으시거나 오래 서 계시는 일이 잦다면 특히 발목과 무릎 연골을 조심하셔야 해요. 그리고요, 오랜만에 나들이 나가셨다가 괜히 무리했나 싶을 정도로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욱신욱신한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건 실제로 연골이 많이 닳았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또 간과하기 쉬운 게 바로 신발이에요. 쿠션감 좋은 신발을 신는 것만으로도 무릎 연골 보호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하체에 체중이 많이 실리는 체형이신 분들은 꼭 편한 신발 준비해 두세요. 그럼 중요한 날짜 알려드릴게요. 메모하실 분들은 잠시 정지하고 메모장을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칠월 중 건강운이 특히 좋은 날은 사 일, 십사 일, 이십일 일, 그리고 이십팔 일입니다. 이 날에는 건강 관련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몸 상태가 평소보다 훨씬 안정되는 흐름이 들어오고 있어요.
가벼운 운동이나 건강검진, 치료를 시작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날입니다. 반대로 조심하셔야 할 날은 칠 일, 십칠 일, 이십이 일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 무리한 야외 활동이나 장시간 운전, 오래 서 있는 활동은 피해주세요. 발목과 무릎에 충격이 갈 수 있어요. 또 갑자기 체온이 올라가거나 머리가 띵하다 느껴지는 경우는 바로 몸을 식히고 휴식을 취해 주셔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칠월은 몸이 무너지기보다는 경고등이 한 번쯤 켜지는 시기입니다. 나를 돌보라는 신호인 거죠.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쉬어도 된다, 조금 더 챙겨도 괜찮다는 여유를 스스로에게 주세요. 건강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무리하지 마시고 내 몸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보는 칠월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 여러분, 이제 대인관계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 관계는 점점 더 소중해집니다. 젊었을 땐 그저 스쳐 지나가던 인연들도 지금은 하나하나가 귀한 존재가 되죠. 칠월의 기운은 특히 따뜻하고 포근한 기운을 띠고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거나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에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여전히 사회활동을 활발히 이어가시는 분들은 특히 이번 칠월 달 소통이 중요합니다. 예전처럼 권위적으로 다가가기보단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한 태도를 보이시면 오히려 상대가 먼저 다가오는 상황들이 생길 수 있어요. 내 말이 맞다는 생각보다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여유가 큰 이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관계나 자녀와의 관계에서 오랜 오해가 풀리거나 따뜻한 대화가 오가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특히 자녀와의 관계에서 뜻밖의 감동적인 장면이 생길 수 있으니 자녀가 조용히 다가올 땐 꼭 마음을 열고 들어주세요. 말 한마디 눈빛 하나가 큰 변화의 씨앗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인연을 찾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마음 한편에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라면 칠월엔 그 기다림의 빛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수 있어요. 특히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동반자나 말이 잘 통하는 이성과의 연결이 기대되는 시기예요. 단 너무 급하게 다가가기보다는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이제 중요한 날짜 말씀드릴게요. 칠월 중 대인관계 운이 특히 좋은 날은 육 일, 십사 일, 이십 일, 삼십 일입니다. 이 시기에는 좋은 소식이나 따뜻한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흐름이 강해요.
반면 십 일과 십팔 일, 이십오 일은 약간의 오해나 감정의 충돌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이럴 땐 그냥 한 발 물러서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칠월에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과 가장 잘 맞는 띠는 소띠와 닭띠입니다. 이 두 띠는 현실적이면서도 믿음직한 성향이 강해서 뱀띠의 직관력과 감성적인 면모를 잘 보완해 줄 수 있어요. 특히 함께 대화를 나누면 마음이 편해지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로 발전하기 좋습니다. 반면 조금 신중하셔야 하는 띠는 말띠와 범띠예요. 이 두 띠는 활동적이고 직설적인 성향이 강한 편인데요. 뱀띠분들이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부분을 건드릴 수 있어 감정의 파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툼까지 가지 않도록 이 시기엔 살짝 거리를 두고 천천히 접근하시는 게 좋겠죠. 전체적으로 보면 칠월은 관계 회복과 감정 정리에 딱 좋은 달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서로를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만으로도 사람 간의 거리는 훨씬 가까워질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 미소 하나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이번 칠월 달엔 말보다 마음이 더 통하는 멋진 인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월 이동운에 대해서도 찬찬히 들여다볼까요? 칠월은 전체적으로 움직임에 긍정적인 기운이 깔려있는 달이에요. 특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인생의 방향을 바꾸려는 분들에게는 한 줄기 빛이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답보 상태였던 일들이 마음먹고 한 발 내딛는 순간부터 서서히 풀려나가기 시작해요. 가게나 사무실 혹은 집의 위치를 옮기려는 분들 계시다면 이번 칠월은 꽤 괜찮은 타이밍이에요. 단 무턱대고 옮기기보다는 왜 옮겨야 하는지 목적을 명확히 한 후 두세 군데 정도 미리 발품을 팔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칠월 팔일, 십칠일, 이십육일은 이동의 기운이 아주 좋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 이사 계획 등을 이날에 맞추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조심하셔야 할 날짜도 있는데요. 칠월 삼일, 십이일, 이십삼일에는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이나 교통 문제 또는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생길 수 있으니 이날에는 너무 무리해서 움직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체력 소모가 많은 일정은 이날엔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어떤 방향이 좋을까요? 칠월에는 남동쪽과 서쪽 방향이 특히 길합니다. 이 방향으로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 또는 사업체나 가게 위치를 이전하려는 분들에겐 좋은 기운이 따를 수 있어요. 특히 남동쪽은 금전적인 흐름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동 후 수익 향상이라는 성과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 북쪽 방향은 약간 꺼림칙한 기운이 감도는 방향이니 가능하다면 중요한 일정을 피하거나 짧은 일정만 가볍게 다녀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꼭 북쪽으로 가야 한다면 출발 전에 몸 상태를 체크하시고 주변 일정을 넉넉하게 잡아두시는 게 좋겠지요. 전체적으로 칠월은 움직이면 얻는 게 더 많은 달입니다. 걱정도 되시겠지만 너무 움츠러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신중한 분들이고 이번 칠월 달은 그런 신중함 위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입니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한 걸음 내디어 보세요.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자, 이동은 찬찬히 살펴봤으니 이제 칠월의 재물운 이야기를 해볼까요? 일단 전반적인 기운은 신중한 투자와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한 달입니다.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거나 획기적인 재물이 들어오진 않더라도 작은 기회들이 여러분 곁에 슬며시 다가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주변 지인에게서 소개받은 작은 투자권이라든가 오래 보유하고 있던 물건이나 주식 혹은 부동산에서 의외의 수익이 생기는 흐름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조급해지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뱀띠분들은 본래 눈치가 빠르고 머리가 명석한 편이에요. 그래서 작은 징조나 흐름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시죠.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내가 아는 만큼만 움직이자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누가 큰 돈 벌었다는 얘기 들었다고 덩달아 투자하거나 확신 없는 매매에 뛰어들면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칠월 중 재물의 흐름이 가장 활발해지는 길한 날짜는 칠월 사일, 십육일, 이십오일입니다. 이 날들은 소액 투자나 계약서 서명, 매매 관련 일정 잡기에 딱 좋아요. 혹시라도 뭔가 시작해볼까 고민 중이셨다면 이 시기를 노려보세요. 반대로 조심해야 할 날짜도 있어요. 칠월 육일, 십사일, 이십구일은 지출이 과도해질 수 있거나 사기성 거래에 휘말릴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니 그날엔 특히 계약이나 돈과 관련된 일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부동산과 관련된 운을 좀 더 들여다보면요. 칠월은 매도보다는 매수 쪽이 더 유리한 흐름이에요. 즉 뭔가를 사는 쪽은 길하고 파는 쪽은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전세 문제나 상가 이전을 계획하고 계셨다면 칠월 중순 이후로 잡으시는 게 길한 흐름을 받을 수 있어요. 직장 관련해서는 재정비가 키워드입니다. 혹시나 일을 계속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중인 분이시라면 당장 그만두기보단 지금까지 쌓은 것들을 한번 정리해보고 이후 어떤 식으로 수익 구조를 유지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게 좋겠어요. 괜히 충동적으로 관두었다가 수입이 줄어들면 후회가 클 수 있으니까요.
뱀띠분들이 겉으로 강단 있어 보여도 속은 유난히 여려서 나중에 자책이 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뱀띠분들은 돈을 쌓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성실하게 조금씩 모아가면서 큰 판을 만드는 스타일이죠. 그러다 보니 한번 돈의 흐름이 좋아지면 오래 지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칠월엔 그런 기운이 조금씩 깨어나는 시기예요. 아주 큰 변화는 아닐지라도 꾸준한 금전 흐름을 만들기 위한 초석 같은 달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칠월은 조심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조심할 점만 잘 피해가면 남는 건 모두 내 몫이 될 수 있어요. 한 번에 무리하게 크게 벌려 하기보다는 평소보다 조금 더 부지런히, 조금 더 꼼꼼하게 관리하시다 보면 좋은 재물 기운이 여러분을 찾아올 겁니다. 이미 뱀띠 여러분은 그런 기운을 갖고 계신 분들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있게 칠월을 시작해보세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바로 그 이야기, 칠월 로또 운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특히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 중에서는요, 평소에도 한 장쯤은 사보지 뭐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냥 재미로 혹은 나름의 습관처럼 매주 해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런데요, 올해 칠월은 그 재미 속에서 진짜 기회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흐름이 보입니다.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의 칠월 운세를 보면요, 눈에 띄게 직관력이 살아납니다. 이건 감이란 말이에요. 머리로 계산한 것보다 그냥 번뜩 떠오른 숫자, 우연히 꿈에서 본 장면, 뭔가 자꾸 마음에 남는 날짜나 숫자들이 괜히 반복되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땐 한번 믿어보는 용기가 생각보다 큰 결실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특히 로또 구매 장소도 중요한데요. 이번 칠월엔 서쪽 방향이 뱀띠분들께 귀인을 불러들이는 방향이에요. 익숙한 동네보다는 평소 잘 가지 않던 서쪽에 있는 작은 상권이나 골목 안 판매점의 기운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동네에서 예전부터 장사 잘 된다는 이야기 있는 곳이면 더 좋고요. 이번 칠월 육십오 년생 우리 뱀띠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숫자는 구, 이십입니다. 이 숫자들을 활용해 보세요. 아, 그리고 이런 말씀도 꼭 드리고 싶어요. 어떤 분들은 난 평생 이런 거 당첨돼 본 적이 없어요 하시는데요. 운이라는 건 늘 같은 방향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운은요, 작은 기대 속에서 커지는 희망이라는 흐름이 강해요. 그러니 이번에도 뭐 안 되겠지 이런 생각보다는 이번 달은 뭔가 다를지도 하는 마음으로 숫자를 뽑아보세요.
그 마음가짐이 기운을 확 바꿔주는 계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당첨 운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요, 즐기면서 하는 여유예요. 너무 절실하거나 집착하면 기운이 오히려 막히거든요. 그러니 로또는 꼭 인생의 보너스로 생각해 주세요. 당첨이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그냥 또 지나가는 거고. 그런데 그 작은 기대 하나가 우리 마음에 하루의 활력을 주잖아요. 이번 칠월은 우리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께 기회가 깨어나는 달, 그리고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달이에요. 여러분의 손끝에서 나오는 작은 선택이 생각보다 큰 행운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즐겁게 긍정적인 기운으로 숫자를 골라보세요. 자, 육십오 년생 뱀띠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걸 보니 벌써부터 이번 칠월엔 좋은 기운을 스스로 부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마무리로 이번 칠월 달 여러분의 재물운을 살짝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작은 팁 하나를 드릴게요. 특별히 어렵거나 비싼 걸 준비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칠월의 기운과 잘 맞는 색과 소품을 하나라도 생활 속에 살짝 녹여두신다면 그게 복의 문을 조용히 열어주는 열쇠가 되어줄 수 있어요. 먼저 색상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 칠월엔 남색, 올리브 그린, 그리고 베이지색이 길하게 작용합니다. 남색은 안정감과 냉정한 판단력을 도와줘서 투자나 지출을 조절할 때 굉장히 좋은 기운을 줘요. 특히 남색 셔츠나 남색 지갑을 쓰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마음이 차분해지면서도 좋은 금전 흐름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올리브 그린은 건강과 연결된 기운인데요. 몸이 건강해야 돈도 따르잖아요. 요즘처럼 날씨가 오락가락할 때 내 몸의 균형을 지켜주는 힘이 필요할 텐데 이 색상이 그런 안정감을 줍니다. 옷이나 가방에 살짝 포인트로만 넣어줘도 괜찮아요. 또 하나 베이지색은 부드럽고 포용적인 기운을 줘서 사람 간의 금전 관계, 예를 들면 친구나 친척 간 문제나 투자 권유 같은 일들을 부드럽게 조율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특히 육십오 년생 뱀띠분들은 평소엔 차분하지만 한번 불편한 감정이 생기면 얼굴에 잘 드러나시죠? 이 색을 주변에 두면 감정도 잘 정리되고 말 한마디가 부드러워지면서 덕이 쌓이게 돼요. 자, 그럼 소품은 어떤 게 좋으냐면요. 작은 원형 동전 지갑이나 황동 소재의 열쇠고리, 그리고 달걀 모양의 작은 돌 조각이나 장식이 좋아요. 특히 원형 지갑은 돈이 돌고 돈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서 재물의 순환을 돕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혹시 새 지갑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너무 크지 않은 손에 착 감기는 원형 형태로 남색 계열이면 딱 좋겠네요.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바로 황동 재질의 열쇠고리입니다. 뱀띠는 불의 기운이 강한 띠인데 황동은 그 불의 기운을 잘 다스려주는 금속이에요. 작은 황동 열쇠고리 하나가 복잡한 재물운을 차분하게 정돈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여기에 가족의 이니셜이나 별자리가 새겨져 있다면 그 의미는 더욱 커지겠죠. 마지막으로 달걀 모양의 장식물. 이건 요즘 힐링 아이템으로도 많이 쓰이는데 부드러운 곡선 자체가 재물의 기운을 부드럽게 불러들이고 현실적인 문제를 조금씩 녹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사무실 책상 위나 거실 선반 위에 조그맣게 두면 눈에 띄진 않아도 그 기운이 은근하게 작용할 수 있어요. 이런 행운의 색상과 소품은요, 뭔가 특별한 걸 해야 복이 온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내 일상 속에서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기운이 좋은 걸 하나 고르는 정도로만 생각하셔도 충분해요. 억지로 꾸미거나 무언가를 바꾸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걸 챙기시면서도 내가 좋은 사람이고 지금 이 순간도 감사하다는 마음을 한 번씩 떠올려 보시는 거예요. 기운은 결국 내 마음에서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니까요. 자, 육십오 년생 우리 뱀띠분들, 혹시라도 이 중에 어 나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싶은 게 있으셨다면 그건 이미 여러분께 기운이 온 거예요. 작게라도 실천해보시고 변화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댓글에 생년월일과 소망을 적어주세요. 소망을 남겨주신 분들은 매일 새벽마다 축원 기도를 올려 소원 성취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중요한 내용 계속 반복해서 보며 좋은 기운 빠짐없이 받아가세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좋은 기운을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건강과 행운, 사랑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황금빛 칠월 되세요. 감사합니다.